스타워즈 세계관에서 가장 이상한 여섯 캐릭터들. 첫 번째, 자자 빙크스. 너무나 당연한 선택이지만 이 주제를 다루는 목록에서 그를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조지 루커스는 어린 관객층의 흥미를 끌고 슬랩스틱 코미디를 담당하게 할 목적으로 자자 빙크스와 그의 종족 건간족을 만들었습니다. 자자는 어린 시청자들을 끌어들이는 데는 성공했지만 기존 팬들에게는 짜증나고 불필요한 캐릭터로 낙인 찍혔습니다. 일차원적인 농담 같은 캐릭터의 의미를 부여하기 위해서인지 일부 팬들은 자자가 사실 정체를 숨긴 시스 로드라는 가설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자자의 서투른 몸짓이 사실 취권 스타일의 전투 방식이라고 주장하며 프리퀄 세 번째 영화에서 그가 팰퍼틴 의장에게 정권을 위임하는 투표를 한 정치인 중 한 명이었다는 점을 근거로 듭니다. 두 번째, 야들. 프리퀄 시리즈인 보이지 않는 위험에 등장한 또 다른 캐릭터입니다. 그녀는 제다이 평의회의 일원으로 등장했는데 단순히 요다의 좀 더 기묘한 버전처럼 보였습니다. 야들은 코믹스에서 아나킨의 목숨을 구하고 죽음을 맞이하지만 그 외에 알려진 바는 거의 없으며 요다와 같은 그녀의 종족 이름조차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R5D4. 묘하게도 스카이워커 사가에서 가장 중요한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이 드로이드는 새로운 희망에서 루크가 처음으로 샀던 붉은색 알투 유닛입니다. 왜 이 드로이드가 중요할까요? 알고 보니 이 드로이드는 포스 감응력이 있었고 자신이 루크에게 팔린 뒤 스스로 자폭하지 않으면 알투디투가 레아의 홀로그램을 전달하지 못할 것이라는 환영을 보았습니다. 단 일 분 남짓 등장한 캐릭터치고는 이상하리만큼 설정이 깊은데 궁금하다면 꼭 찾아보세요. 설정이 훨씬 더 방대하니까요. 네 번째, 크렐먼 타투인에 살았던 이 기괴한 휴머노이드는 스타워즈 홀리데이 스페셜에만 등장했습니다. 우리가 그에 대해 아는 두 가지 사실은 일반인보다 손가락이 더 많다는 것과 머리 꼭대기에 난 커다란 구멍을 통해 뇌에 직접 액체를 부어 술을 마신다는 것입니다. 그 모습은 다소 충격적이기까지 합니다. 다섯 번째, 살라셔스크럼. 이 이름이 생소하신가요? 사실 우리 모두 이 녀석을 알고 있습니다. 기억을 되살려보자면 살라셔스크럼은 루크가 한솔로를 구출할 때 자바 더 헛 옆에 있던 못된 고블린 같이 생긴 외계인입니다. 여섯 번째, 아크메나. 이 캐릭터는 다름 아닌 비 아서가 연기했습니다. 맞습니다. 골든 걸스의 도로시를 연기했던 그녀가 스타워즈 홀리데이 스페셜에서 아크메나를 연기했습니다. 그녀는 한 장면에 등장해 심지어 뮤지컬 넘버까지 소화했습니다. 만약 홀리데이 스페셜을 보지 못했다면 검색해서 꼭 보세요. 너무 구려서 오히려 좋다는 평이 많으며 단언컨대 스타워즈 세계관에서 가장 이상한 작품입니다.